LG화학이 공신력 있는 미국 신약 기업을 인수하며 바이오 사업 키우기에 나섰습니다. 향후 상업화 역량을 높여 글로벌 혁신 제약사로 도약한다는 목표입니다. 18일 LG화학에 따르면 미국 FDA 승인 신장암 치료제를 보유한 아베오파마슈티컬스사 지분 100%를 약 8천억 원에 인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베오사는 2002년 미국 메사추세츠주 보스톤에 설립되었습니다. 임상개발, 허가, 영업, 마케팅 등 항암 시장에 특화된 종합적인 역량을 확보한 기업입니다. 2010년 나스닥에 상장됐으며 이듬해 신장암 표적 치료제 포티브다의 미국 FDA 허가를 획득했습니다. LG화학은 현재 고형암 세포치료제 등 9개 항암 파이프라인을 포함해 통풍 내시 비만치료제 등 총 20개의 개발 단계 신약 파이프라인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LG화학은 이번 인수로 미국 상업화 역량을 조기에 확보해 향후 신약 출시 초기부터 시장 진입을 가속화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올 초 LG화학은 전지사업 부문 중 배터리 사업부를 물적 분할해 LG에너지솔루션으로 상장하며 투자은행업계 일각에서는 껍데기만 남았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LG화학은 전통의 석유 사업 외에도 LG엔솔의 2차 전지, 배터리의 소재를 공급하는 첨단 소재 부문의 성장으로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여기에 바이오 부문을 강화하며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진행했다는 평가입니다.